제가 학생분들을 가르치다 보면은 창작을 시켰는데 실력도 안 늘고 좀 말이 안 되게 좀 숙제를 해오는 것도 있고 해서 이분들이 기본기가 어느 정도까지 안 되나 점점 이제 숙제 난이도를 낮춰봤는데, 요즘에는 학원을 나온 사람들도 기본기가 제대로 돼 있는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만해.
기본이라고 하는 거는 모작이에요, 모작. 크로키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를 빨리 캐치하는 그 능력을 키우는 연습 방법이면은 더 기초가 돼야 되는 거는 모작이죠, 카피. 없는 거에서 만들어내는 그 작업이 이제 창작이라면은, 모작이라는 거는 이제 답안지가 나와 있는 걸 그냥 똑같이 그냥 이제 그리는 작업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답안지도 똑같이 못 베끼는 와중에 창작을 한다는 건 절대 말이 안 됩니다. 진짜 전혀 말이 안 돼요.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 뭐랑 비교할 수 있을까? 갓난애기한테 올림픽 나가라는 거랑 마찬가지. 제 이제 과외를 이제 듣는 분들한테 모작 숙제를 내면 한 20명 중에 1명 있을까 말까 제대로 하는 사람이? 도대체 모작이 뭐냐? 마치 복사기로 똑같이 따라 그린 거예요. 뭐가 원본이고 차이를 못 느낄 정도로 똑같이 따라 그리는 게 모작이에요. 모작 연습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될 때까지. 그림이라는 게 순차적으로 전 단계를 마스터를 못하면 다음 단계로는 절대 넘어가지 못하는 시스템이에요. 모작은 뭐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나올 때까지 똑같이 따라 그리면 돼. 지금 집중력만 있으면 돼요. 근데 자기가 이제 모작을 하면서 자기가 제대로 지금 모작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체크하는 방법들은 있어. 기본 도형부터만 시작하죠. 육면체, 구, 원기둥. 맨 처음에는 누군가 그려놓은 그걸 보고 카피를 시켜요. 잘 따라 그린다. 그러면 실제 물건을 갖다 놓고 조명을 주면서 보고 그려라. 이 기본 수업을 어느 정도 하냐? 3개월 합니다. 3개월. 3개월이면 100일이죠. 100일. 근데 100일 동안 했는데 이게 안 된다. 그러면 1년이고 해야 돼요. 1년 넘게. 근데 학원에서는 3개월 넘었는데 이걸 제대로 못 그려. 근데 계속 시켜. 그러면 학원 그만두겠죠. 다음 단계로 넘어가줘요. 그냥. 의학적으로도 3개월이라는 100일이라는 날짜가 지식이나 기술을 습득하는데 최소 단위가 이제 100일이라는 겁니다. 뇌세포가 한번 싹 포맷된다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포맷은 아니지. 다 까먹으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뇌세포가 적응을 하는 데는 100일의 최소 기간이 필요하다. 이 사람이 죽기 살기로 최대한의 노력을 한다는 조건하에 100일이에요. 기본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그래 저런 연습 방법 있어 하고 그냥 바로 제낍니다. 아주 무서운 무서운 일이죠. 똑같이 똑같이 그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똑같이라는 단어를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세 달 내내 그 얘기를 해요. 똑같이 그려야 된다. 똑같이 그려야 된다. 100일 동안 그 얘기를 하는데도 똑같이 안 그려. 미치고 팔짝 뜁니다, 진짜.
정신 차려, 정신!
일단 이게 컴 작업이 아니고 수작업이라고 가정을 하고 일단 모작을 해볼게요. 종이 사이즈가 이만한 사이즈가 있습니다. 옆에 있는 이 그림을 여기다가 그대로 이제 그리려고 해요. 잘리면 안 돼. 공간이 많이 남아서도 안 돼요. 근데 요즘에 컴 작업 때문에 크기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걱정을 안 해요. 눈부터 그린다거나 머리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천천히 막 이렇게 그려 나간다거나 이러면 백방 틀리죠. 컴 작업을 하는 거는 축소나 확대가 가능하니까 이거에 대해서 연습이 안 돼 있는데 이게 어떤 연습이냐? 크게 보는 연습이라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가 그림을 가득 채우려면 부분적으로 그리면 무조건 틀리기 때문에 속 안에 있는 뼈대는 보지 마시고 외곽 실루엣만 보세요. 저라면 순서를 어떻게 그리겠냐? 맨 처음엔 종이의 2분의 1 지점을 이렇게 한번 대충 잡을 거예요. 세로로. 왜냐? 일단은 얘가 좌우대칭이니까. 일단 저는 가운데를 먼저 이렇게 나눌 거예요. 어깨 높이, 몸뚱아리 위로 얼굴이 붙는 거. 제일 큰 부피를 그려야지 나중에 그 큰 부피에서 뻗어나가는 자잘한 것들의 사이즈가 짐작하기가 쉽다. 반대로 작은 걸 먼저 그리고 큰 거를 붙여나가면 틀릴 가능성이 높다. 큰 부피를 그리고 작은 걸 붙여나가라. 그러니까 자기가 어디다가 포인트를 하나를 꼭 잡는 거야. 이 속 안에 뼈가 없다 가정을 했을 때 여기다가 내가 점을 찍고 여기다가 점을 찍었어. 그럼 이 점끼리 연결을 했을 때 이 기울기, 그거를 내가 여기다가 점을 찍고 기울기를 똑같이 그립니다. 손목에다가 자기가 임의로 점을 찍고 이게 선을 그어요. 그 기울기를 여기다 똑같이 또 그려요. 그럼 이 손목의 위치가 옆으로 갔을 때 어디까지 오냐? 손목의 위치를 체크를 해줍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선을 그을 때는 무조건 점을 그으세요. 점. 그냥 딱 시작해서 이렇게 가지 마시고 얘가 도착할 점을 찍어준 다음에 연결을 해요. 출발을 했는데 자기가 목적지가 어디인지 나중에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틀릴 확률이 상당히 높아져요. 몸뚱아리의 두께감. 그럼 여기까지 일단 대충 위치는 다 잡았습니다. 관절 위치를 이렇게. 비례가 똑같은지 체크를 해봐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지금 얼굴이 커졌습니다. 이거 전체적으로 올려야 돼요. 어깨가 위로 올라가고, 아이, 아까 제가 이거 컴퓨터 툴 쓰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쓰면 또 그렇잖아. 그러니까 지우면서 고칠게요. 그러면 얼굴이 좀 위로 올라가야 돼. 이대로 그리면 얼굴이 너무 커져요.
어깨가 올라갔으니까 당연히 팔꿈치 위치도 올라가고 손목 위치도 같이 덩달아 올라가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하는 행위는 뭐예요? 전체적인 위치를 먼저 잡아주는 겁니다. 위치를. 세밀한 부분의 일부분을 똑같이 따라 그리지 않고 전체적인 건 비례를 맞춰나가고 있어요. 잘리지도 않고 딱 맞게 위치가 잡혔는지 확인이 되기 전까지 절대 묘사를 하면 안 돼요. 그럼 이렇게 위치가 잡혔다, 맞았는지 틀렸는지 기본적으로 체크하는 방법이 아까 있다고 그랬죠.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2분의 1 위치를 찾습니다. 2분의 1이 여기겠죠, 여기. 제 그림에서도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2분의 1이 딱 맞아요. 통과. 넓이는 어느 맞나? 2분의 1 이 선을 바로 돌려보는 거예요. 딱 맞았어. 우연치 않게. 팔의 이 넓이가 이 키의 2분의 1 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 그림에서도 이게 맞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대략 맞았어요. 이렇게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가로 세로가 맞았는지. 맞겠지. 맞겠지. 눈대중으로 맞겠지. 넘어가는 게 절대 아니고 이걸 계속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기가 틀렸는지 맞는지 모르면은 자기가 노력을 안 해요. 틀렸는지 알아야지 자기가 맞을 때까지 계속 수정하다 보면 그때 관찰 능력이 올라가겠죠. 근데 체크를 안 하면 좋아질 방도가 없습니다. 요만한 사이즈를 내가 이만큼 크게 그리려고 그래. 그래도 동일한 거예요. 1대1로 거의 이렇게 그리다시피 하면은 더 쉽지만 얘는 사이즈 자체가 이미 두 배 차이가 나요. 방법은 동일해요. 이것도 맨 처음에 여러분이 카피 연습을 할 때는 동일한 사이즈를 카피를 연습을 먼저 하세요. 동일한 사이즈의 그림을 카피하는 게 연습이 됐다. 그러면 카피할 이미지가 작거나 큰 그림을 종이에다 옮기는 그 연습을 이제 두 번째로 하면 돼요. 조금 더 세분하게 그림을 그려 나가면 되겠죠. 근데 이때도 이렇게 묶어가면서 이런 가슴의 위치, 이런 포인트가 수평으로 이렇게 그었을 때 어디랑 맞닿아 있는지 이 위치를 이렇게 딱 자기가 여기다 이렇게 체크를 하는 거죠. 어느 포인트를 딱 그릴 때 과녁을 막 이렇게 보듯이 수직 수평을 계속 그려나가야 돼요. 그 수직 수평을 그었을 때 얘네들이 맞닿아 있는 부분, 그 부분들이 맞는지 손으로 직선을 그으면 또 막 삐뚤어지게 그려지니까 웬만하면 잘 동원을 하면 돼요. 십자가를 계속 그려나가면서 반복 작업을 많이 하다 보면 암산이 되는 거죠. 이래서
이제는 보이시죠?
뭐 학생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카피를 이렇게 하려고 그래. 왜 이렇게 거북이 같냐? 한 손에 딱 종이를 들어. 그리고 자기가 따라 그릴 종이가 또 바닥에 딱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자주 발생하는 일인데 이게 원본이야. 여기가 내가 이제 그릴 종이야. 그러면 얘를 한참 뚫어져라 쳐다봐요. 한 10초 쳐다보고 얘를 한 10초 그려요.
마치 외우듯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카피가 아니야. 이건 있을 수 없어. 이거는 나도 못해. 그거는. 카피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고개가 움직이면 안 돼요. 판넬이 있으면 옆에다가 자기가 카피할 종이를 딱 갖다 놓고 원본 종이를 옆에 딱 갖다 놔요. 시야를 멀찌감치해서, 그림이 개떡 같아서 죄송해요. 눈만 왔다 갔다 해야 돼요. 눈만. 고개가 움직이면 안 돼요. 눈알만 돌려야 된다는 거지. 1초에 뭐 한 번 이상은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고개를 움직이거나 종이를 한참 뚫어져라 보고 나서 그린다거나 같은 선상에 종이가 놓여 있지 않다거나. 그럼 만약에 석고를 그리는 사람들은 어떻게 석고대생을 하냐? 그 사람들도 눈만 움직입니다. 몸을 움직이는 사람은 그림 못 그리는 사람이야. 드라마 같은 데에서 뭐 미술하는 거 연기하는 거 보면은 고개를 이렇게 들었다가 내렸다가 이짓거리 하면은 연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방법을 몰라서 그림을 절대 못 그리는 게 아니고 99%는 집중력이 안 돼서 그림을 못 그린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건 제 자신을 보면서도 나온 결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은 그래서 감으로 이렇게 그리는 방법, 이 방법이 있습니다. 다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관찰력이 좀 자기가 부족해. 그때 할 수 있는 방법을 몇 개 알려드릴게요. 가장 모서리 박스를 그립니다. 그리고 X를 그어요. X끼리 만나는 이 점은 전체 2분의 1이죠. 2분의 1 선을 이렇게 긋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수직으로 또 그어요. 이런 식으로 모는 종이를 하는 거예요. 또다시 여기에서 등분을 나누면 4등분이 되는 거겠죠. 얘를 이렇게 갖고 와요. 근데 만약에 얘가 1대1 사이즈가 아니야. 내가 보고 그리는 애가. 그래도 가능하게 그릴 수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가 그림을 그리려고 한다. 가로 길이를 이렇게 재봐요. 그럼 얘를 이렇게 대봐. 2분의 1 위치에 닿이네? 2분의 1을 먼저 잡아야겠죠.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동일한 거죠. 얘를 이렇게 그으면 되겠죠. 이 그림처럼 등분을 똑같이 나눠주는 거예요. 맨 처음에 이 네모칸에 있는 걸 똑같이 이 네모칸에 딱 그리면 돼요. 그럼 그것도 좀 더 어렵다. 그럼 자기 소화할 수 있을 때까지 등분을 나누면 돼요. 자기가 집중력이 안 되고 관찰력이 부족하다. 이거라도 꼭 해야 돼요. 그러니까 픽셀 픽셀 한 픽셀을 마치 채워나가듯이 꼭 하세요. 이 딱 한 칸만 보는 거야. 딴 건 보지 마. 이 맞닿인 부분, 팔 부분이 떨어지면서 여기 닿인 부분, 이 전체 길의 여기 위치, 이런 걸 먼저 체크를 해줘. 한 칸 한 칸 채워나갑니다. 근데 이거 귀찮아서 안 한다. 그림 할 필요가 없어.
때려쳐 이 새끼야.
안 그리면 돼요. 저도 그래서 그림 그리다가 귀찮으면 안 그려요. <laughs> <laughs> 근데 웬만하면 저라고 근데 그림 맨날 그리고 싶겠습니까? 아무리 프로 뭐 작가라고 해도 다 계속 원고를 하다 보면은 하기 싫고 막 미쳐버리려고 하잖아요. 막 그림 그리기 싫다 막 찡찡거리고 막 하잖아요. 학생들이랑 마음이 똑같아요. 근데 이게 마음 컨트롤을 하는 거를 습관화했다는 거죠. 좀 집중이 안 될 때 뭐 운동을 한다거나 어떤 동기부여 될 만한 것들을 뭐 본다거나 이런 것들을 작가들도 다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질린다고 하면 자기가 좋아하는 작가 그림을 포스터를 붙여놓는다거나 주위 환경을 좀 꾸며보세요. 그리고 이런 제 방송 같은 거 이런 수업도 틀어놔. <laughs> 이것도 좀 지겨우면 다른 방법도 있죠. 여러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